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우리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에게 넘쳐 흘러 모든 사람에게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우리를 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진정한 우리가 하나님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어 모든 현장에 어떠한 것도 나를 사단의 올무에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틀에 갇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드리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자로 나를, 우리를, 우리 교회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지으신 목적인 줄 알고 오늘도 최고의 영광 돌리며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기뻐하고 기도로서 소통하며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전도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갈보리교회 강단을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에게 갑절의 영광과 오력이 회복되게 하시고 모든 현장에 먼저 증인으로 먼저 행복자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사 그 은혜가 정말 강단에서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모든 현장에 증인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기 위해 모든 현장 현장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행복자의 모습이 어떨까요? 행복자란 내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굴까요? 항상 웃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행복자라는 것은요, 어떻게 느끼게 될까요? 내가 행복하다는 사실이 믿어지고요, 행복하다는 것이 보여져야 돼요. 네. 나만 행복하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요, 저는 행복한 사람 봤는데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봤어요. 근데 그분은요, 어디 병원에 계신 분이었어요. 항상 웃고 계셨거든요. 그 사람은요, 항상 웃고 있어요. 하하하하 웃고 있어요. 웃고 있는 거 가지고 행복의 조건은 아니죠. 근데 진짜로 행복한 것은 내가 행복하다, 내가 진짜 행복하다 라고 체험이 되고 내가 행복하다는 것이 증거가 되면요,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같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일어나겠죠.
행복하다는 조건이요, 세상의 조건이 아닌 진정한 복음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는 그것이 행복자. 그리고요, 행복하다는 것은 보여질 수도 있지만 보여지지 않을 수도 있고, 그건 어떤 틀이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봐도 우리가 행복자로 보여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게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봤을 때요, 우리가 저는 거울을 봐, 자주 거울을 보거든요. 이제는 왜냐면요, 막 이게 머리도 흐트러질 수도 있고, 곱슬머리라서 흐트러질 수도 있고요. 그런데 얼굴을 이렇게 봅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 정말 내가 그들에게 행복한 사람으로 보일까? 그런데 얼굴이 굳어 있더라고요. 항상 굳어있는 모습을 봤어요. 왜 굳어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바로 우리의 어떤 체질, 각인, 뿌리입니다. 이게 군대에 있었던 그런 얼굴들, 그리고 우리가 살아온 나날들이 어디서 보여집니까? 이 얼굴에서 드러나거든요. 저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사람이 무엇을 했고, 딱 얼굴 보면 대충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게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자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은혜로 살아간다. 우리의 모습을 보고도 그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오늘 그런 은혜가 임해야 돼요. 단순히 이쁘다, 피부가 좋다, 곱다가 아니에요. 화장을 해서 이쁜 거는요, 세상 사람들이 더 화장 기술이 좋아요. 그리고 이쁘기로 하면 세상 사람들이 더 이쁘고 잘생기고 얼마나 키도 크고 허옇고 얼마나 잘생겼는데. 그런 게 아니죠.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했던 노바디의 응답. 그게 무엇입니까? 내게 지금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이 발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있는 자들에게는요, 당연하게 그들에게 답이 될 수 있는, 그들이 가지지 못한 어떠한 무언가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들은 가지지 못한 것, 아무도 줄 수 없는 답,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비밀 가진 자로서 그 비밀을 누리는 그 현장에 나를 가게 되는 것이 nowhere, nobody의 응답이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노바디의 응답을 갖고 있다. 무엇입니까? 에브리바디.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그것이 노바디의 응답을 가지고 있는 에브리바디라는 거예요. 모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절대 불가능한 처럼 내가 진짜 그리스도 한 분으로 모든 것을 소유할 수 있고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자로 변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찾아야 돼요. 우리는 찾으면 잘 몰라요. 우리가 내가 왜 행복해야 되는지, 내가 왜 오늘 기뻐해야 되는지 모른다니까요. 오늘 이 시간 진짜 하나님이 옛 틀, 옛 체제, 옛 과거의 거 다 보고 내 조건, 내 수준으로, 행복의 조건으로, 행복의 기준이 자꾸 내가 무엇으로 되어 있는지, 내 기쁨의 조건이 무엇으로 되어 있는지, 왜 내가 기쁜지, 왜 무엇으로 행복한지, 그런 과거의 틀이 아닌 이제는요, 그리스도 한 분으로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 내가 정말 그리스도 한 분, 하나님이 아무도 주시지 않았던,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다 공평하게 주시지 않았던 노바디의 응답을 우리가 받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될 거예요. 그래야 우리는요, 진정한 답을 가지고 있는 자들. 우리를 보고요, 모든 자들이 그리스도로 충만한 자, 하나님의 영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것. 오늘 내가 어떨 때 행복한지 기쁜지 한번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스도의 향기. 왜 그렇습니까? 생명을 전할 자들. 생명을 전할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요, 우리가 모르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에게서 흘러나오고 있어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요, 자꾸 우리를요, 세상의 기준에 다 우리를 짜 맞추려니까요. 우리는 나약한 것 같고요, 가진 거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더 못난 것 같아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자존감이 없다, 자존감이 없다. 우리 애들, 너 자존감, 애들이 이상하게 하면 자존감이 없어서 그렇다 그러잖아요. 자존감이, 그런 세상 기준의 자존감이 아니라, 자존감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진정한 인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자존감이라는 것은요, 어떤 자아가 강해야 된다, 세상 틀에 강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존감이라는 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자존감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없는데 어떻게 인간의 모습을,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떠난 자들이 어떻게 강할 수가 있, 왜 강하냐? 귀신 들려 강한 거예요. 귀신의 힘에, 마귀의 힘에 강한 거예요. 그게 네피림이라니까요. 그게 프리메이슨이에요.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요, 귀신의 힘을 들여, 마귀의 힘을 들여서 세상 정복자들, 세상 이 주관자들의 힘을, 세상 주관자가 누굽니까? 마귀 사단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성령으로 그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지고 계신 창조주 빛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누리시는 은혜가 임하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매일도 매일같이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하세요. 매일같이 불평불만 입에 나오시면 안 돼요. 이제 우리 입술에서는요, 자꾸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상황이 와도 감사합니다. 그냥 있어요. 참 복 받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복 받았는데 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어요. 복을 똑같은 성도, 복을 똑같이 다 주셨거든요. 우리가 누구 이쁘다고 이렇게 복 주, 우리 자녀들 중에 누구 이뻐가지고 복 주, 이거 더 많이 주고 하지 않잖아요. 똑같이 누리, 똑같이 주시고 자녀들은 똑같이 복을 주셨거든요. 근데 그걸 누리냐 누리지 못하느냐 거예요. 누리는 사람은요, 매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래도 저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한데 누리지 못하고 있으면 맨날 불평이에요. 이래도 불평, 저래도 불평. 네. 저희 항상 그래요. 저희도 가정이 두 아들 있잖아요. 저희 형하고 저하고 있는데 저는 항상 불평이었어요. 싫어, 싫어, 뭐 싫어. 이걸 못 누리는 거예요. 자녀의 신분을 못 누리는 거예요. 매일같이 싫어, 싫어, 안 해. 불평, 불만. 한 사람은 항상 감사. 뭐 이래도 동굴, 저래도 동굴. 그러니까 자녀를 다 키워보셨지 않습니까? 이게 보면 항상 우리가 누리는 건 감사합니다. 어떤 문제 자꾸 불평, 우리 입술에서 어떤 것이 나올까? 불평불만 나오면요, 똑같이 복음을 주시고 똑같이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맨날 이 복을 차버려요. 맨날 뻥 차버려요. 복을 복으로, 문제도 복인데 문제가 또 문제를 뻥 차버린다니까요. 차는 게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응답을 찾아야 되는데, 진짜 복 가진 사람은요, 문제 속에서도 진짜 진짜 문제 속에서도 답을 찾고 거기서도 은혜를 찾는 것이 그게 감춰진 건데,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야 뻥 차버려요. 문제 오면, 개인의 문제 오면 뻥 차버립니다. 또 가정의 문제 오면 뻥 차버립니다. 이게 문제 없으면 그게 행복한지 알고, 이건 복인데, 나를 진짜로 하나님 주시는 큰 복인데 그걸 피합니다. 회피합니다. 난 안 해. 하기 싫어. 못해. 우리가 진짜 오늘 계속 메시지를 들으면요, 우리가 이제 강단 말씀이나 우리가 본부의 말씀 보면요, 단 한 가지예요. 막 여러 가지 하잖아요. 뭐 24시간 얘 왜 얘기하십니까? 믿으라는 거예요. 그냥. <laughs> 단순해요. 믿어라. 믿으면 되잖아. 하나님 믿으면 되잖아. 믿으면 되는데 왜 자꾸 안 믿으니까 이해시키려고 이거 참 이거 막 갖다 붙입니다. 막 이해 안 하고 못하니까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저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오늘은 막 믿으면 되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믿으면 되는데 안 믿으니까 자꾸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믿으시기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믿으시면 돼요. 단순해요. 그냥 믿으면 돼요. 하나님께 다 절대 주권. 오늘 어떤 문제가 와도 사건이 와도 혹시 누가 나를 때려도 절대 주권. 오늘 이곳에 때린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고 오늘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면 되는데 탁 때리면 멱살부터 잡잖아요. 우리 욕부터 나가잖아요. 손부터 나가잖아요. 머리부터 잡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절대 주권이라는 하나님을 믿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안에 있다니까요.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이요, 문제요, 사건이요, 우리에게 정확하다는 거예요. 내 은혜가 족하다는 겁니다. 지금 내 수준이요, 내 지금 환경이요, 하나님 바라보기에 가장 좋은 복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 믿으면 기도의 자리에 오고 하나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와야 된다는 겁니다. 단순해요. 믿음은 이 신앙생활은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하면 되잖아요. 부모가 시키면요, 하면 돼요. 부모 안 시키는 대로 안 하면요, 어떻게 돼요? 꿀밤 맞잖아요. 엉덩이 팡팡 하잖아요. 그게 단순한 건데 우리는 부모로서 그렇게 하잖아요, 자녀들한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한테 하면요, 하나님 미워, 하나님 싫어요, 하나님 어째 그렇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입장 바꿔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또 저희도 자녀한테, 제 아들한테, 자녀한테 너 입장 바꿔 생각해봐. 아빠가 너한테 지금 네가 이렇게 하는데 아빠 가만히 있어야 되겠니? 아니면 뭐라고 해야 되겠니? 자기도 알아요. 해야 되죠. 해야 된다고 알아요. 그런데도 섭섭한 거예요. 혼내주니까. 근데 진짜 지금 자녀, 진짜 하나님 자녀는요, 지금 내 수준은 내 꼬라지로는요 안 된다는 거 알아야 되거든요. 알아요. 야, 역지사지. 내가 하나님 같았으면, 너 내가 아빠 같았으면 되겠냐? 너 그건 진짜로 우리에게 내가 하나님이면 내게 복 주겠니? 진짜로 내가 막 쏟아 부시겠냐? 그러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지금도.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거든요. 지금 내가 문제요? 해결? 문제 해결이 아니야. 바라봐라. 그리스도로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고 있느냐, 아니면 세상 그 기준 가지고 내가 살아가는데 하나님 옵션으로 넣고 있느냐, 이겁니다. 단순합니다. 단순해지면 돼요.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말씀이 들어갈수록 고민할 필요 없고 염려할 필요 없고 따질 필요 없고 광고 중에 보험 광고 중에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그게 믿음이에요. 자꾸 우리가 안 믿으니까 묻는 거예요. 자꾸 묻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나한테. 그게 아니라 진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하나님, 나한테 왜 그래요? 그래서 물어보시면 하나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지금 가장 내가 너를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시간표다라고 얘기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혹시나 문제가 사건이 염려가 계십니까? 염려하지 마라가 아니라 그 염려 속에서 진짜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믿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는 우리 갈보리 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 언약만 잡으면 돼요. 그리스도는 언약, 무슨 언약입니까? 영원한 언약. 잠시 우리가 잡는 언약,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언약이 따로 있어요. 매일매일 언약 주시잖아요. 우리 말씀을 주시니까요. 그런데 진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잡고 가야 되는 언약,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 언약입니다. 다른 그 단어만으로 그 초대교회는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단어로 끝났습니다. 아낌없이 내 생명조차도 아낌없이 드렸어요. 모든 걸 드리고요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떻게 된다? 교회는요 남기는 곳이 아니에요. 자꾸 교회가 없다 없다 그래요. 교회는 뭐 이것도 없다 저것도 없다 뭐 교회. 근데요 저기 큰 예원교회도 맨날 없대요. 우리보다 거기는요 100억 그 한 1년 그 뭐예요 예산이 우리하고는 뗀도 안 되죠. 뭐 몇십억이에요. 그래도 없대요. 근데 무엇이 없습니까? 자꾸 교회는 당연히 없는 거예요. 없으니까 교회가 진짜 성도들이 와서 섬기는 거야, 살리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없는데 못한다, 못한다, 안 된다. 모든 교회 가보면 다 부족하고 다 안 된다고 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요 기도로 사는 거예요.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언약 잡는 거예요. RUTC 당연히 할 수 있는 힘이 없죠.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 그 언약 잡고 우리가 정말 oneness 돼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예원교회를 가도 전에 있는 은혜교회를 가도 맨날 없다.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세상 우리가 당연히 없죠.
우리가 구멍가게를 하려면요, 빚 없어요. 구멍가게는 빚 없어요. 그런데요, 뭐예요? 삼성 부채율이 얼마입니까? 300%, 400%. 그 모든 것들의 진짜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없다 없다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요, 기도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없다 없다, 못한다, 안 한다, 이게 아니라 진짜 이 복음이 복음이라면요, 진짜 전도를 위해서, 진짜 선교를 위해서, 진짜 렘넌트를 위해서는요, 내 가진 것, 내 모든 것을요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꾸 실수하는 부분, 안 보이니까요. 지금 당장 문제가 왔으니까요. 우리는 자꾸 이렇게 막는데요. 그것을 이제 믿음으로 하자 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 완전하고 충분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득하면요, 없는 것이 아니라 감추어 놓으신 것, 예비해 놓으신 것, 숨겨 놓으신 것, 그것을 찾으시는 은혜가 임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이 현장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현장의 증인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현장 믿는 믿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모든 현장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나는 우리 갈보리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